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별로 안 좋네요. 비가 꿀꿀하게 내리고, 원래 저 방송이라는 걸 좀 하다 보니까 내 개인 스타일로 발음이 안 나가고 그냥 잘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막 입도 막히고 말도 막히고 그래요. 내 스타일로 좀 하면 편안하게 되게 좀 슬레인에 떨리기도 하고. 자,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지금 자리가 고점입니다. 고점. 지금 뭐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참고가 될 것인데, 뭐 지금 주가가 올라가니까 지수가 더 뜰 줄 알고, 종목이 더 뜰 줄 알고, 지수가 더 갈 줄 알고 그래 이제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데, 그건 오산이다. 오산이다. 올라가면 빠진다. 올라가면 쉽게 빠진다. 천천히 올려놓고 급락한다. 천천히 올려놓고 급락한다. 이런 패턴이 계속 발생할 거예요. 이런 패턴이. 이런 패턴이. 그래서 지수는 그렇고, 지금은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인버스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기 계좌에서 인버스를 돌려요. 인버스로. 그럼 단타 칠 수 있는 선물을 내가 하나 드릴게요. 오늘은 어디서 단타를 치느냐 하면 이 자리에서 단타 치면 됩니다. 411선 있죠? 11선. 11선 위에 탁 올라가는 순간 풋 때리면 됩니다. 풋. 여기 올라가는 순간 풋 때리면 돼요. 지금 콜 잡아가지고 올라가면 또 풋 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자리에서 더 간다면 보장이 있습니까? 보장이 있습니까? 이 자리에서는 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11선 위에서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고, 보이지 않는 데서는 저는 거래를 안 합니다. 보이지 않는 데서는 저는 거래를 안 해요. 예를 들어서 보이지 않는다는 거는 오늘 중에 장중에 이 정도 사이 이 정도 되겠죠. 시가에서도 마찬가지고 상승할지 하락할지 모르는 내용이에요. 뭐 미국이 떴다고 상승, 이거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자리가 11선 위에서 풋 때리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정석입니다. 그러면 최소한 아무리 못 먹어도 반포는 먹을 거예요. 손해보면 손해봐도 반포밖에 안 돼요. 먹으면 최소한 반포에 쭉 밀어 힘이 없이 쭉 밀린다 그러면 2, 3편은 쉽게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안전한 자리가 11선 위라는 걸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거기서 더 안전한 말이 뭐냐? 안전하게 거래를 하라는 겁니다. 11선 위. 손해봐도 손실이 나도 크게 손실 날 게 없고, 수익이 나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매번 여러분들 단타 치는 거는 뭐 이거잖아요. 3분봉에서 뭐 콜 잡고 풋 잡고 콜 잡고 풋. 이거 못 이깁니다. 이거는 이기는 패턴이 아니고 네 맘대로 패턴입니다. 네 맘대로 패턴. 누군가가 전문가가 줘서 풋 때려서 먹는다. 지 마음대로 던져서 얻어 걸리는 사람입니다. 얻어 걸리는 사람. 그 사람들 따라가고 돈 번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세요. 그걸로 나 따라와서 돈 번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하면은 나 따라온 사람들은 다들 대박입니다. 예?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알 거예요. 예? 자, 여기까지 오늘 하고, 그 며칠 전에 현물도 종목도 하이닉스 올려드렸죠. 하이닉스 얼마까지 간다 했습니다. 얼마까지 간다 했으면 다 왔습니다. 지금 얼마에 잡아란 것도 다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K 바이오팜 지금 잡아도 바닥입니다. 틀림없이 이야기하자면 바닥입니다. 바닥이에요. 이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유가 시간이 지나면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공부 내용에 다 올라갑니다. 공부 내용에 다 올라가고, 아, 저 사람 부산 개미대장 이태양 유튜브만 봐도 돈이네. 부산 개미대장 이태양 유튜브만 봐도 돈이네. 유튜브 봐야지. 다들 끌어오세요. 제발. 다들 끌어오세요. 끌어와서 한 번만 보고 가라 그러세요. 한 번만 보고 가라 그러세요. 그러면 놀다가도 돈이 생깁니다. 놀다가도 돈이 생겨요. 알겠죠? 파이팅! 부산개미대장 이태양. 놀다가 돈 번다. 놀다가 돈 벌고 가끔 들어가 보니까 핵심 포인트 종목이 올라와 있더라. 재수 금덩이를 잡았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